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EV9 전기차, EV9 전기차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하이탑 버전을 장착을 했거든요. 하이탑 버전을 장착을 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이스버그 그린이라는 그런 이제 색상의 차량이에요. 색상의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차량의 색깔하고 똑같이 똑같이 일체형 루프박스 색깔을 맞춰가지고 저희가 설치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해드렸는데 EV9 같은 경우는 에어랑 어스 라인이 있고 그리고 상위 라인은 지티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에어 어스 라인은 이제 그 flush rail이기 때문에 같이 사용을 하시는데 지티 라인 같은 경우는 떠있는 roof rail이기 때문에 장착하는 방식이 틀려요. 그래서 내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이브이나인에 장착을 하고 싶으면은 일단은 차량에 에어인지 earth인지 지티 라인인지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이제 차량에 맞게끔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어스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flush rail이 있어서 여기 레일형으로 이제 장착을 했습니다. 레일형 같은 경우는 팰리세이드나 소렌토나 이제 이런 차 같은 경우 이렇게 얇은 레일이 있기 때문에 옆에서 이제 물리는 브라켓을 이용하고 장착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량이에요. 듀얼 선루프가 있는 차량인데 듀얼 선루프는 있는 차량은 설치가 또 가능하세요. 근데 완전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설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차량을 처음에 구입을 하실 때 캠핑이나 나들이로 구입 예정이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선루프를 웬만하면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자, 왜 그러냐? 자, 우리 고객님 차량 한번 볼게요. 고객님 이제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고객님인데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고 그리고 이제 동계 캠핑 같은 경우는 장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장비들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 잠깐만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에 보시면은 이 매트나 이런 캠핑 장비들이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타지를 못합니다. 타, 사람들이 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하드 케이스 같은 경우는 트렁크에도 넣으시고 그 외 제품들 뭐 캠핑 장비라든가 매트라든가 네트라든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위에 루프 박스에 올려가지고 사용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리고 이 루프 박스는 하이탑, 하이탑으로 써있잖아요. 하이탑이니까 일반 루프칸보다 용량이 무려 백 리터 늘어나가지고 하이탑 버전은 용량이 팔백삼십 리터입니다. 팔백삼십 리터가 어마어마한 용량이에요. 근데 팔백삼십 리터 루프 박스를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차가 일단 커야 돼요. 커야 돼. EV 라인 같은 경우에 대형, 어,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하이탑 버전을 장착하더라도 위에 보셨을 때 뭐 이질감 없이 깔끔히 설치가 되거든요. 그리고 높이, 왜냐하면 루프 박스 선택하실 때 가장 많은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 루프 박스 장착하고 나서 전고 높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이탑 버전을 장착하시더라도 높이가 이 점 일이 안 돼요. 어, 이 점 일 언더로 떨어지기 때문에 어디를 운행하시던 편안하게도 운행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루프칸이나 하이탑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EV9 루프칸 같은 경우 이백삼십만 원, 하이탑은 이백사십오만 원이거든요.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근데 린드메이드 제품은 수제작, 일일이 사람이 다 샌딩을 해가지고 만들고 칠하고 이제 그런 제품이 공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다른 회사 제품보다 가격이 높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은 이 차량하고 똑같은 색으로 맞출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고, 그리고 별도의 가로바가 들어가지 않고 이 차량하고 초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 일체형 루프 박스보다 바람소리나 풍절음이 현저히 덜 납니다. 그러니까 바람소리나 풍절음이 덜 나다 보니까 어, 전비나 연비나 이런 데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해보신 분들만 알아요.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려도 뭐 안 믿으시는 고객님이 있지만은 일체형 달았을 때랑 아니면은 떠있는 roof rack 가로바 달고 어, 루프 박스 장착하는 거랑 차이가 좀 있고, 회사별로 일체형 루프 박스 하더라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체형 달았지만은 이제 저희 이제 매장 그 가게 차량인데, 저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지티 라인에 가로바를 달고 어, 툴레 벡터 알파인을 달았는데 당연히 바람 소리 나는 건 사실입니다. 안 날 수가 없잖아요. 위에다 뭘 달아놨는데. 근데 저렇게 떠있는 루프 박스 달았을 때랑 일체형을 달았을 때랑 확실히 연비나 전비나 소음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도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어, 떠있는 roof rack보다 일단은 밀착을 달고 싶고 용량을 많이 실으셔야 되겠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이제 어, 린드메이드 루프칸이나 하이탑을 장착하시는 거고, 나는 어, 루프 박스를 달고 옆에 자전거 캐리어도 달고 어닝도 달고 뭐 예를 들어 루프탑 텐트를 달고 싶다 그러시면 저렇게 떠있는 방식의 루프 박스나 가로바를 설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런 거는 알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렇게 한번 장착을 해 놓으면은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건데 어, 고객님이 예산이나 이런 것들 다 알으셔야 되거든요. 예산이나 고객님이 나중에 뭘 하실지 생각하시는 금액대도 있고 추가로 뭘 하실지 그런 거 모르기 때문에 꼭 저희 같은 전문점하고 상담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장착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뚜껑을 한번 오픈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하이탑 팔백삼십 리터 하이탑이기 때문에 용량이 또 어마어마한데 여기서 또 용량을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영상에서 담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웬만한 짐들은 위에 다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요거는 이제 키가 신형키인데 신형키 같은 경우는 세 개를 제공합니다. 세 개를 제공하는데 나머지 두 개는 스페어고, 요 키 가지고 키를 넣고 오픈하면은 여기 여기 걸쇠 부분이 풀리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올라가서 뚜껑을 위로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로만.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는데, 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서만 딱 봐도 엄청 크다는 게 딱 느껴져요. 이게 영상에서는 잘 표현이 안 됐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엄청 대용량인 거를 딱 봐도 느껴지고, 뒤쪽이 많이 높기 때문에 하드케이스나 높이가 있는 짐 같은 건 뒤에 놓으시고, 앞에도 좀 높이가 많이 높아서 웬만한 짐들은 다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에프알피 유리섬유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린드메이드는 처음부터 어, 워낙 오랫동안 이렇게 에프알피 어, 루프 박스 만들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내부 마감이나 이런 부품이나 아니면 디자인이나 어, 마감 모서리나 이런 거 같은 게 다른 회사 제품과 비교가 안 됩니다. 다른 데 같은 경우 뭐 중국에서 물건 넣어가지고 장착해 드리는 데도 있는데 린드메이드는 고창 본사에서 직접 수제작하고 도장까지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문 열림이기 때문에 동시 오픈 양문 열림 방식이 아니고 저 안쪽에 있는 짐을 꺼내신다. 왜냐면 이게 넓고 길기 때문에 저쪽에 손이 안 닿아요. 저 안쪽에 있는 짐을 꺼내신다. 그러시면은 뚜껑을 닫고 닫고 요 키 가지고 반대쪽 가서 오픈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키를 세 개 드리는데 세 개를 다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요 키 하나 가지고 양쪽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브이나인 뿐만 아니고 국내에서 나오는 뭐 전기차 이제 이브이쓰리도 나올 거고 뭐 토레스는 당연히 나와 있고 이제 아이오닉 나인도 나올 거고, 그런데 어 이렇게 차 색깔하고 맞추면은 좀 더 일체감도 있고, 그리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별도의 가로바가 안 들어가 있어서 운행하시는데 바람소리 좀 덜 나고 또 풍절음도 덜 나고, 그리고 썬루프 뭐 파노마, 파노라마나 아니면은 듀얼이라도 장착이 가능하니까, 아 나는 캠핑을 다니면서, 왜냐 전기차 타시면 캠핑하기 좋거든요. 전기차 타면서 캠핑을 다니는데 늘 공간이 없다, 차박을 하시는데 짐 넣고 빼기가 불편하다 그러시면은 루프박스밖에 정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랙스테이션은 뭐 툴레든 린드메이드건 코토건 안전하고 프리미엄 제품만 판매하고 취급하고 있으니까 뭐 그래도 궁금하신 점 있다 그럼 저희 랙스테이션 연락 주시면 되고, 어, 유튜브 댓글에 남기셔도 제가 댓글 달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쓸데없는 말 올리시면 제가 바로 삭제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싸지 않으니까 고객님이 어떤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시고 어떤 목적으로 구입을 하실 건지 꼭 저희 같은 전문점하고 상담하시면은 최적의 제품으로 저희가 상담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랙스테이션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브이나인 린드메이드 하이탑 버전으로 장착을 했고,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